하나님의 놀라운 이적을 경험한 홍해를 뒤로하고 이스라엘 백성들은 드디어 하나님을 예배하러 시내산을 향하여 떠나게 됩니다. 3일 길을 가는 동안 그들에게 먹을 물이 나타나지 않다가 드디어 물이 나타났습니다. 허겁지겁 달려가서 그 물을 먹었더니 너무 써서 먹을 수 없는 물이었습니다. 그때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여준 행동은 원망하는 일이었습니다. 조금 실망스럽습니다. 왜냐하면 불과 3일 전에 홍해의 이적을 경험하고 하나님 최고라고 찬양했던 그들이 아닙니까? 근데 3일 만에 이렇게 확 뒤집어진다고 하는 게 그게 참 선뜻 이해가 가지 않습니다. 여전히 그들에게는 구름 기둥이 서 있고 불 기둥이 서 있습니다. 그리고 지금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는 길이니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나를 인도하시고 나를 호위하고 계신다면 내 삶이 이렇게 되어서는 안 된다고 생각 들지 않을까요? 하나님이 나를 충분히 위로하시고 또 충분히 물로 채우시고 충분히 먹을 거로 채워주시고 하나님이 못할 것이 없는 하나님인데 정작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는 그 길에 목말라 허덕일 수밖에 없다? 이건 아무리 생각해봐도 맞는 퍼즐이 아니라고 생각 들었던 겁니다. 하나님이 정말 그 놀라운 이적을 베풀어 주신 하나님이 지금 잠시 졸고 계시는 건가? 왜 하나님을 예배하러 간다고 하는 우리들에게 그것도 불기둥, 구름기둥으로 인도해 가시면서 정작 우리의 이 가란 목을 채워주지 않으시는 건가? 그런 의구심이 들지 않을까요? 또 물을 만났습니다. 그런데 그 물을 먹으니까 너무너무 써서 먹을 수가 없습니다.
그럴 때 모세를 원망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해가 갑니다. 왜냐하면 왜 이 길로 인도해서 우리를 이렇게 심각한 갈증을 겪게 하느냐고, 정말 하나님을 예배하러 가는 거 맞느냐고, 정말 하나님께 제사 드리러 가는 거 맞느냐고, 당신이 잘못 인도하는 거 아니냐고, 그렇게 원망하는 것 조금 이해가 갑니다. 그런데 그래도 원망은 안 됩니다. 그래도 원망해서는 안 돼요. 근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게 참 패괴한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는데, 원망했다 하는 그 표현은 밤새도록 중얼거렸다 그런 뜻이에요. 밤이 새도록 중얼거렸다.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은 모세를 원망하는데 밤새도록 이 사람 저 사람 돌려가면서 계속해서 나는 모세를 믿었는데 모세가 이 길로 우리를 인도하니까 이런 일들이 있지 않느냐, 뭐 그러면서 말도 안 되는 일까지 다 끄집어 드리면서 서로 원망했다는 거예요. 이해는 갑니다. 그래도 원망하지 마세요. 그럼 어떻게 해야 될까요? 모세는 그 원망하는, 자기를 원망하는 그 이스라엘 백성들을 나무라지 않았어요. 여호와께 부르짖었어요. 원망하는 게 아니에요. 근데 모세가 취한 행동은 어떻습니까? 그러니까 부르짖었다는 거예요. 그러니까 부르짖었다는 거예요. 잘 이해가 안 되니까 부르짖은 거고, 눈앞에 나타난 이 모든 현실이 생각과 달리 펼쳐지니까 그러니까 부르짖는 거고, 지금 당장에라도 백성들이 나를 어떻게 할 것 같은 그런 웅성웅성거리는 소리가 밤새도록 모세의 귀에 들려오니까 그러니까 부르짖은 거예요. 여러분, 해결점은 부르짖을 때 임하는 거예요. 열려진 그 통로, 하나님의 복이 쏟아질 때 원망하는 자들은 막는 거고, 부르짖는 자들은 그걸 열어 내 속에 하나님의 것으로 채우는 거란 말입니다. 그러니까 여호와께 부르짖으세요.
삶이 힘듭니까? 어렵습니까? 괴롭습니까? 이해할 수 없는 일들이 지금 나에게 일어났다고 생각합니까? 나는 하나님을 위해서 온전히 지금 다 드리고 헌신하고 있는데 내게 주어지는 일은 이런 비난과 원망뿐입니까? 그러니까 부르짖어야지요. 그러니까 부르짖는 모세에게 응답하십니다. 그리고 그 쓴 샘 곁에 한 나무를 지시해서 그 나무를 그 속에 던지라고 말씀하십니다. 그걸 던졌을 때 그 물이 달아졌습니다. 하나님의 놀라운 이적입니다. 이건 하나님의 차원에서만 이해되어지는 거지 인간의 차원에서는 전혀 이해될 수 없는 일이 그 샘 안에 일어났습니다. 인생들이 마실 수 없는 그 쓴물 안에 한 나무를 던졌더니 달게 되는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. 그냥 하나님은 그 정도쯤이야 쉽게 하실 수 있는 분이지 그러고 넘기기에는 우리들 마음속에 뭔가 막 끌어당기는 게 있어요. 나무라 그랬잖아요. 한 나무, 한 나무. 설교자 아더 핑크는 요 대목을 인생의 그 쓴 형편에 던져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다, 그렇게 표현을 했습니다. 저는 처음 그 책을 읽으면서 막 가슴이 뜨거워졌어요. 그래, 맞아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던져서 해결되지 않을 일이 우리 인생 가운데 뭐가 있을까? 우리의 그 쓴 형편보다 우리 주님의 십자가가 더 쓰지 않았을까? 우리 주님의 십자가를 내가 가슴에 품으면 이 세상을 내가 다 품어 안을 수 있지 않을까? 그 어떤 것도 내가 다 품어 안을 수 있지 않을까? 원망하지 않을 겁니다. 오히려 소망이 생길 겁니다. 쓴 형편이 여전히 나에게 몰려들고 나를 막 집어삼킬 듯이 막 달려들지만 그 십자가를 내 가슴 속에 던져놓고 그 십자가 붙들고 있으면 나는 달게 거친 파도를 헤쳐갈 수 있습니다. 그게 우리가 경험한 십자가고 우리가 붙들고 있는 십자가 아닙니까?
하나님께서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한 나무에 달아서 인생들의 모든 쓴 형편을 한꺼번에 깨끗하게 완전하게 해결해 주셨습니다. 그 십자가를 우리에게 허락하셨습니다. 그 십자가 붙드는 사람에게 구원이 임하고, 그 십자가 붙드는 사람에게 능력이 임하고, 그 십자가 붙들고 가는 사람에게 이 세상의 그 모든 원망 다 뛰어넘을 수 있는 은혜를 경험하게 하십니다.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우리의 쓴 형편에 던지면 달아집니다. 여러분들의 쓴 형편 거기에 시선 뺏기지 말고 그때마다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하나님이 지시한 그 십자가 그거 붙들고 이 쓴 형편을 달게 만들어갈 수 있는 십자가의 사람들 되기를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